아, 신랑님들 안녕하세요. 동그라미 임실장입니다. 신랑님들, 여기는 하이퐁입니다. 신랑님들이 북쪽으로 신부님을 만나러 오셨다면 여기를, 여기 담비야, 여기 이름이 선셋? 선셋?
선셋비입니다.
아, 선셋 비어라고 옥상 호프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여기는요, 옥상 높은 곳일 때 바람이 붑니다. 그래서 맥주 먹기 너무 좋아요.
예, 육 층에 있, 있으니까는.
신랑님들, 오늘 지금 우리 신랑 신부님은 우리 여기로 오고 계십니다. 우리 루비하고 혜진이하고 같이 오, 지금 오고 있고요. 저는 담비하고 먼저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를 신랑님한테 조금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 여기는 너무 바, 바람이 시원해요.
네.
담비야, 여기는 바람이 너무 좋아.
네. 네, 좋아요. 육 층이고, 그리고 밤엔, 저녁 때는 되게 좋아요.
신랑님들, 여기는 낮에는 안 옵니다. 여기 밤에 오셔야 됩니다.
네. 네.
저녁에 제가 신랑 신부님하고 같이 이곳에서 맥주 한 잔을 마실 것입니다. 신랑 신부님과 저희 통역과 저희가 함께. 그러면서 우리가 좀 재미있게 얘기도 나눠보고 맥주 먹으면서 저희가 게임도 하는 가지 할 거고요.
<laughs> 예.
신랑님들한테, 우리 신랑님 신부님한테 좋은 추억을 만들어 드리려고 저희가 한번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여기는 굉장히 시원해서 너무 좋아. 지금이 구월 달인데도 너무 시원한데?
네. 지금부터 베트남에서 날씨도 점점 살살해요.
그렇지.
네.
신랑님들, 그리고 옆에 한번 보시면 바깥에 풍경도 아직 너무 어둡지 않아가지고 저쪽 불 켜있는 건물을 보여드리면
예. 잘 안 보이시죠?
됐어.
오케이.
신랑님들, 우리 어, 요번에 오셔서 결혼하신, 약혼하신 우리 신랑 신부님이 지금 오고 있어요. 그분들과 저녁을 맛있게 먹을 거고요. 먹으면서 우리가 또 대화도 나누고 게임을 할 것입니다. 그 영상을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신랑님들.
안녕하세요.
아, 여기, 여기 괜찮죠?
네.
바람이 시원하지 않으세요?
아, 시원합니다.
바람이 부니까 너무 시원하죠? 아, 신부님한테 오빠가 하는 말은 혜진이 설명해줘. 아, 신랑 신부님한테 우리가 게임 한번 하자고. 이 게임 하는 이유는 분위기 좋게 하기 위해서.
<laughs>
네.
분위기 좋게 하기 위해서.
아이.
그래서 신랑님하고 신부님하고 한편이고 설명해줘.
네. À, bây giờ là chơi game nhá. Xong rồi là em với chồng em làm team. 네. Bây giờ là bắt đầu là mình chơi game để cho quà cho cho vui vẻ lên.
그래서 제가 할 게임은요, 이 맥주
네. 네.
한 잔에 빨대 줘봐.
네. 네. 이거 빨대?
어.
네.
하나 더 줘야지.
네.
이 빨대를 두 개를 꽂을 것입니다. 그래서 신랑님, 신부님이 이 빨대로 이 맥주를 먹는데 이 맥주가 전부 없어지면 지는 거야.
네. 네, 네. Bây giờ bây giờ bây giờ là chơi game là bắt đầu là
오빠가 하는 말은 넌 설명해줘야지. 그래서 누가 이 맥주가 여기에 가까이 있는 사람이 이기는 것입니다.
uống ấy, ai mà uống hết sạch là như vậy bảo ấy phải uống là phải cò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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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ừa một ít. Nếu mà ai mà thừa ít
이게 약간 좀 어려우는데요.
어, 왜 어려워?
왜냐면 다 먹으면 지잖아.
다 먹으면 지는 거예요. 신랑이 맞죠? 네.
그러니까 남은데 조금 남은잖아.
네. 지금 우리 담비는, 아니 우리 루비는 공방하게 지금 술을 똑같이.
<laughs>
자, 신랑님 정확하죠?
될까? 정확해요?
똑같죠?
아, 네, 비슷하네요.
혜진이는 신부님한테
네.
Bây giờ nhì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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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hìn
설명해줘.
Em nhìn thử ơi.
xem này thấy chưa?
Nó, nó, nó ở đây giống nhau chưa?
Đối giống nhau chưa, công bằng chưa? Đây, công bằng chưa? Đây là cái team là của em ấy, hai hai vợ chồng em nhá. Để đưa xuống đây. Đây hai vợ chồng uống.
<laughs>
Xem nào.
아, 혜진아, 너는 신부님한테 설명을 해줘.
Được nè. 네, 알겠어요.
여기 우리들끼리는 한국말로 다 알아듣는데 신부님만 한국말 몰라.
네. 네.
이해 같이.
네.
혜진이는 신, 자, 우리 동그라미에 우리 혜진이는요 신부님 담당입니다. 우리 혜진이는 신부님 옆에서 신부님한테 신랑님의 말과 저희들의 말을 도와줄 거고요.
Mọi người đều
우리 루비는 신랑님 담당입니다.
네. 루비 가보자.
네.
네.
신랑님, 근데 우리 루비 마음에 드세요?
네.
루비 열심히 일해요?
네.
아, 제가 보면 신랑님 별로 챙겨주지도 않고 맨날 혼자 밥 먹고 그러는 것 같은데.
어, 내일부터는 더 저를 잘 챙겨주실 거예요.
아니에요. 아까 똑같이.
그거 봐, 신랑님이 지금 루비 부족했어.
어. 알겠어요. 네. 다시 연습
네.
에이.
자, 우리가 한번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À, bây giờ bắt đầu, bây giờ bắt đầu nhá, hiểu chưa?
자, 빨대를 같이 넣어야지.
네. 그 신랑 신부 아가 좀 뭐 좀 방법 좀
아,
말을 크게.
해줘.
Quỳnh ơi, nói to to anh tí Quỳnh ơi.
아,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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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사람의 작전을 해야 되는데.
어, 오케이, 우리는 아,
우리는 빅 있을까?
아, 예, 휴대폰으로 작전을 한번 세워보세요.
통역 안 할게. 네, bây giờ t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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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i vợ chồng á.
둘이, 왜 그러면 통역한테 얘기하면 작전이
<laughs>
어.
누설되기 때문에
네.
네.
휴대폰을 갖고 신랑 신부님이 이거는 작전이 중요해.
네. 나 오케이.
아, 작전이요?
안 볼게.
작전. 그런 말을 우리가 작전이라고 그래. 작전.
자, 네.
작전?
서로 얘기를 하는 거지.
어.
우리가 어떻게 하자.
Thảo luận nha, thảo luận, thảo luận.
Thảo luận thảo luận em hiểu chưa? Hiểu chồng nói không? Ờ, thà 뭐 아는데 안 돼.
베트남 말로는 thảo luận nhỉ?
다 올랐냐?
아, thảo luận 안 돼. Hiểu không? Chồng cái gì hiểu không? Ờ, 다 안 돼.
혜진아, 루비야, 너, 너도 또 thảo luận 해.
할까? 어떻게 할까?
우리도 어, 어떻게 아, 이렇게 이렇게 주세요.
아, 오케이.
네, 소프가 나왔습니다. 신부 거예요.
아예 할까봐.
오빠 이긴 자신 있어요?
화이팅!
아, 화이팅!
아, 좀, 이거래? 언니 믿을 수 있지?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시작하시면 돼요.
아,
눈 감고요.
네. 자,
눈 감고 해야 돼.
눈 감아야죠.
루비 아이즈는 신부님한테 설명해.
네.
눈을 꼭 감아야 되는 거야.
네.
Phải nhắm mắt nhá.
눈을 감고,
Mở mắt là thua.
신랑님 눈 꼭 감아야 돼.
오빠 눈이 떠면은 짓어.
자, 그러면 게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게임 할게.
준비하시고, 쭈밍예.
어, 누구야?
자, 자, 눈, 눈 감고, 어,
나이, 잠시만.
Nhắm mắt rồi nhá.
눈 감아, 눈 감아야 돼. 이거 깊이 넣어야 될 텐데.
Ờ, để, dạ, để cái này cho nó xuống luôn chứ.
Cái đấy là sao sao ok.
Bây giờ chị nữa, chị nữa.
자, 뭐, 뭐,
시작하죠?
Một, hai, ba, bắt đầu 시작.
hai, ba, bắt đầu. 자, 시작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멈추는,
와, 열심히 하고 있네요. 오. Em cho đang bên.
와, 세 번.
응, 지한 세
너도 왜, 왜 그래?
신부님,
눈 먼저 떴어, 미안.
신부님 주세요.
아, 저요. 저요. 축하합니다, 오빠. 오빠, 축하해요.
눈 먼저 떴어.
왜? 왜 눈을 뛰어?
멈췄어.
아유.
먹다가,
눈이 떴어.
왜 눈을 떠?
신랑님 이거 볶음밥인데요.
네.
한번 드셔보세요. 신부님은 요 스프를 시켰어요.
Mình nghe cái nước về em nói cái phụt cái rồi.
Đang chờ nha cái phụt một cái. 아이고. 아이고, 아쉬워. 우리 루비야, 왜 눈을 떠? 아이고, 진짜.
왜 눈을 떴어?
아,
그냥 익혔어.
<laughs>
자신 있게 익혔어 같아. 그래서 눈 떴어.
자, 우리 맥주 한잔 같이 먹자.
그래, 오케이.
아, 너 바보다.
아이고. 아, 맥주, 신랑님 맥주 드릴게요. 잠깐만요.
나발.
Chúc mừng em nha.
어, 여기 지금은 약간 생일 있어요.
알아, 알아.
네. 생일
오빠, 어제도 아가씨도 있, 있, 있겠고, 오늘도 있겠네요. 행운이네요, 오빠.
자, 오빠가 하는 말을 신부한테 설명해줘.
네.
신랑님, 신부님 행복하게 사시, 사시라고.
À, sếp thì bảo là nhà cô dâu chú rể hai người sống thật hạnh phúc nhé.
오케이.
어,
사장님한테 감사한다고.
그렇지.
Không có gì.
어, 옆에 저쪽이 생일하는 사람이 있네. 갑자기.
아, 신랑님들 지금 주변에 생일 잔치가 있어서 조금, 어, 완전
네.
시끄럽죠?
시끄럽다고 하는데 생일이, 생일이잖아.
네.
네, 좋아요.
네.
그 노래도 좋아요.
좋죠?
축하합니다.
아니, 저는 우리
지금 신랑님하고 신부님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루, 루비하고 혜진이가
왜 눈,
Chúc mừng em.
이길 줄 알았는데, 우리 루비가
아,
왜 눈을 떠?
뭔가, 이 친구가 뭔가가 이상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그냥 눈을 뜬 거야.
아.
친구한테 설명해줘. 왜?
Chị này là bình thường là chị uống bia là giỏi lắm, nhưng mà hôm nay nó tự nhiên bị mở mắt hết. Thế là thành thua.
약간 thua rồi. Ở đây đang đi mở mắt trước là thua rồi. Lên nuôi mở cho to.
아유.
우리 친구가 게임 잘해요. 그죠?
최고.
네, 최고.
행운, 행운이 이겼다.
예, 어제부터는 같이 계속 이기네요. 아마 젊어서 그런가요? 나 둘이가 늙어서 더 못 이기는 것 같은데?
자, 신랑님들, 저희는 조금 맥주를 마시고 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예. 예, 바이바이. 축하합니다, 오빠.